안녕하세요. 비딩입니다. 경남의 19억짜리 통신공사가 발주되었네요. 우리 회사가 참여 가능한지 알아볼까요? 공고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경부선 밀양역 신축 총체 및 1차 통신공사입니다. 추정 가격은 19억이고 경남 지역공사입니다. 2월 15일까지 협정을 마쳐야 합니다. 적격은 조달청 기준이네요. 공고 내용을 확인해보니 조달청 별표 2, 추정 가격 50억 미만의 평가 기준을 적용합니다. 별표 2에 의하면 우리 회사 5년 실적이 기초금액 19억의 1배인 19억보다 높으면 단독이네요. 실적이 부족해 단독이 안 된다면 실적이 많은 회사와 공동도급 형태로 참여 가능합니다. 최종 정리. 5년 실적이 19억 이상이면 단독. 그게 아니라면 공동도급으로 참여 가능합니다.